안녕하세요. 아프리카 목자님 여러분. 더운 여름이지만 항상 승리하시고 힘있기를 축복합니다. 자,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두 가지 광고를 알리고 또 강조하기 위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로는 모여지는 목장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. 여러분 목자님들이 전도사님에게 계좌번호 하나씩을 보내드렸을 텐데 그 계좌에 입금이 되었을 것입니다. 그 금액을 가지고 목장 식구들과 맛있는 식사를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. 기간은 칠월 십구일부터 팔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. 이 기간 안에 꼭 식사를 하시고 인증샷을 찍으시고 또 영수증을 첨부하셔서 전도사님에게 꼭 보내주시길 바랍니다. 이 금액을 사용하지 않으면 다시 반환되도록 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 기간 안에 꼭 사용하여 주시고 모여지는 목장 그 모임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도사님과 제가 상의하여서 일일일 운동을 계획하였습니다. 이것은 말 그대로 목자 한 사람이 하루에 목원 한 명을 돌아보도록 하기 위한 운동입니다. 어, 이 운동은 칠월 십팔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어, 목원을 한 사람씩 돌아보면서 최소 두 번씩 만나거나 연락하자는 취지로, 그리고 그 목원을 좀 더 돌아보자는 취지로 계획하였습니다. 그래서 일일일 운동을 칠월 하반기 동안 여러분들이 실시하면서 목자가 목원들을 잘 돌아보는 시간, 그리고 혹시 기도 제목이 있고 필요한 또 도움이 있다면 우리 전도사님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저와 전도사님이 적극적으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두 가지 운동을 통하여서 여러분 목장 안에 항상 사랑이 넘치고, 그리고 모여지는 목장, 그리고 모일 때마다 기쁨이 넘치는 목장 되기를 축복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목자님들 참 수고 많으십니다. 이제 코로나 이후에 더욱더 모여지는 목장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서 목장 모임을 잘 이끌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. 이 두 가지 운동 기억하시면서 칠, 팔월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자, 내일 은혜로운 주일입니다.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내일도 그 큰 은혜 받는 귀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